안녕하세요. 여기는 농약의 무법지대 전라북도 장수 각골의 덕천입니다. 아, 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바닥에 죽는 벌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계속 늘어나죠. 자, 군산에서는 없었던 일입니다. 군산에서는 이런 일이 없었는데 지금 장수에 들어오면서 바닥에 깔리고 있어요. 정말 심각할 정도로 깔리고 있다는 거죠. 이게, 이게 참 환장할 노릇이죠. 어디로 갔냐. 자, 이게, 이게 전라북도 장수예요. 이제 오늘, 오늘, 요놈들은 오늘 까진 겁니다. 오늘. 색깔을 보면 오늘, 오늘 까진 거예요. 이게 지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많은 양의 벌이 죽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계속해서 죽어나갑니다. 이게, 이게 전라북도 장수의 현실이에요. 그냥 앞으로 더 많은 양이 죽어나갈 겁니다. 점점이, 여러분이 보이는 저 점점이 전부 다 지금 꿀벌이 다 죽은 거예요. 오늘이 삼 일째인가요? 이틀째인가? 삼 일째인가요? 단 삼 일 만에 일어나는 일들이라는 거죠. 그 얘기는 정말 농약의 무법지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coughs> 자, 오늘은 지금 벌통 위에 어, 돌을 올려놨습니다. 이 돌을 올려놓은 이유가 뭐냐면, 아, 부저가 확산이 됐어요. 그래서 왜 부저가 확산이 됐는지 우리 에이비씨님이 오셔서 측정을 다 했습니다. 측정을 다 했는데 결과는 뭐냐, 기존에 있는 통이 벌통에 비해 <coughs> 대형 벌통, 대박 벌통이 통이 너무 큽니다. 그래서 지금 이것도 어, 일반 벌통인데 대형 벌통에서 지금 다 바꾼 거예요. 왜냐하면 벌도 많이 빠졌고 그러다 보니까 일반 벌통으로 바꾼 건데, 밑에 이렇게 보시면 부라고 써놨습니다. 부라고 써, 써놓은 건 부저가 확인된 거예요. 여기 하나가 확인이 됐고 <coughs> 여기, 여기 또 부라고 써놨습니다. 좀 두 개의, 두 개의 부저가 확인됐죠. 그리고 여기까지만 둘, 넷, 여섯, 일곱 통, 둘, 넷, 여섯, 일곱 통, 일곱 통을 아, 일반 벌통으로 교체를 했고요. 나머지도 벌 세력을 확인하면서 계속 교체를 해 나갈 겁니다. 그래서 대형 벌통을 놔두는 것, 놔둬야 되는 건 놔두고, 그렇지 않고 어, 벌 세력이 많이 빠진 것들은 어, 이렇게 일반 벌통으로 전부 교체를 할 겁니다.
이 교체 작업을 해야 진안으로 넘어가는데도 제가 수라고, 그리고 <coughs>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채밀, 채밀한 꿀을 숙성시키는 것도 빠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 오늘은 부저가 생긴 건 현재 어, 두 통이 확인됐습니다. 두 통. 기존에 우리가 본 부저통 말고 새로 부저가 생긴 건 두 통이 확인이 됐어요. 두 통이 확인이 됐기 때문에 어, 오늘 비오투 약제를 이제 기존에, 기존에 최초에 넣었던 약제 말고 그 수를 조정을 했습니다. 양을 조정을 했고, 이 벌통에 맞는, 그리고 야네들은 생물이기 때문에 움직이는 놈들이에요. 움직이는 놈들이다 보니까 선풍도 할 것이고 이런 걸 전혀 고려하지 않은 상태에서 첫 상품이 나온 거죠. 비오투라는 어, 이산화염소 가스가 나온 거예요. 근데 실제로 적용을 해, 하다 보니까 야네들이 선풍도 하고 활동을 하기 때문에 소문도 열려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양이 적더라. 그래서 어, 그 양을 지금 맞춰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양을 맞춰서 이 통에 맞춰서 다시 지금 비오투를 집어넣을 겁니다. 그래서 위에 돌이 올라가 있는 것들, 돌이 올라가 있는 것들은 가스가 적은 겁니다. 그리고 돌이 올라가 있지 않은 것들은 그래도 이산화염소 가스가 잘 나오고 있는 거죠. <coughs> 그렇게 따지면 요 통도 잘 나오고 있다는 얘기죠. 요 통도 잘 나오고 있고 요것도 잘 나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돌이 없으니까. 근데 요것 같은 경우는 돌이 지금 올라가 있죠. 돌이 올라가 있는 것들은 통이 커지면서 이산화염소 가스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너무 미미한 양이 나온다. 그래서 그걸 보충해 주기 위해서 오늘 이산화염소 가스를 다시 집어넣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어, 돌이 없는 곳이 있어요. 없는 곳이 있는데 이거는 이산화염소 가스라 일 차가 들어간 거 말고 이 차가 다시 또 들어간 게 있어요. 조정을 해서 들어간 거. 요것들은 또 가스가 어느 정도 좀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오늘 삼 차로 다시 테스트해서 삼 차로 해서 집어넣는 건 이제 이 통에 비례해서 나오는 양을 어느 정도 맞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통, 통 크기하고 이산화염소 가스 발생량하고 요걸 맞췄기 때문에 오늘 새로운 어, 이산화염소 가스를 집어넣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과정이 나중에 나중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스트립제 집어넣죠. 자, 석, 소비가 넉 장 이하의 단상벌에는 스트립제 반절만 넣으라 그랬습니다. 넉 장 이상의 소비에는 스트립제 한 장을 넣어라. 개상에는 스트립제 두 장을 넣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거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통 크기에 따라서 이산화염소 가스가 안에서 머무르는 어느 정도 양이 나와야 되는데 너무 미미하다. 그것 때문에 어, 다시 하는 거니까요. 이게 추가, 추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 이렇게 보면 바닥에 뒤집으면 안 되는데 옆으로 놔도 상관없지만 뒤집으면 안 됩니다. V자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최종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까지 테스트한 이산화염소가스의 최종을 V자로 표시를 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어, 나중에 여러분한테 영상을 보여줄 때도 제가 요 확인을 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죽어나가는 벌들이 많기 때문에 죽어만, 죽어나가는 벌들이 너무 많습니다, 현재. <clears throat> 그래서 어, 화분떡을, 화분떡을 공급해 줄 거고, 자, 화분떡 공급할 때 보시면 여러분 지금 꿀채밀 해야 되잖아요. 근데 산란은 계속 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 벌들이 농약밭에 가게 되어 있습니다. 들꽃을 채취하러 가면서 화분을 채취해 오면서 지금 벌이 죽어나가는 거예요. 그걸 막기 위해서 화분떡을 넣어주는데 삼분의 일, 사분의 일 대충 그렇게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삼분의 일이나 오분의 일이나 사분의 일 정도 넣어주시면 맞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닐을 있는 상태로 자르고 그냥 이 상태로 넣어주시면 돼요. 이 상태로 넣어주면 양끝단, 양끝단으로 벌들이 화분떡을 먹습니다. 그리고 꿀을 채밀할 때는 통째로 그대로 들어서 빼내면 손에도 묻지 않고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나도 안에다 넣었는데 밖으로 빼놔. 냄새가 밖에서 못 맞게끔. 야, 무거우니까 뒤로 날아가겠죠? 이렇게. 거의 <clears throat> 이번에 들어가는 이산화염소 가스가 아마 어 뭐라고 해야 되죠? 우리가 정한 마지막 거의 완성 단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에, 기존의 거는 그 수를 벌통하고 벌통 크기하고 벌량하고 이걸 보면서 계속 조정을 했고, 오늘 들어가는 것이 아마도 마지막 최종 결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새끼들 이제 뒤로 밀고, 밀고 나왔네. 야, 이게 문제예요. 이게. 아, 그래서 지금 대형 벌통을 다시, 다시 만들어 버리려고. 이걸 안 쓰고. 이게 대박 벌통이 이게 문제. 크기가 틀려. 사람, 사람 미쳐버리는 거예요.
한쪽 맞추면 한쪽이 당기고 한쪽 맞추면 한쪽이 당기고. 자, 그래서 산란하는 벌을, 벌들이 화분떡을 먹게끔 해주고, 지금 보시면 이게 뒷면에 브이 표시가 없죠. 최초, 최초의 이산화염소 가스입니다. 그리고 브이 표시가 있는, 검은 표시가 있는 게 이게 최종, 최종 이산화염소 가스다. 그래서 벌통의, 어, 크기, 그리고 소문, 소문이 열려 있다는 걸 감안해서 나온 마지막, 거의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중간에 장판이 있으니까 기억 놀래면 그냥 앞뒤로.
앞뒤로. 저, 아니, 저기 뭐. 야, 벌이 다리가 안 끼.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 이 작업을 쭉 해 나갈 겁니다. 그래서, 아, 나중에, 어, 제가 여기에서, 여기에서 보고, 어, 부저가 있는 것들은 앞에서 아까 제가 빨간색으로, 빨간색으로 부저라고 표시된 게 있어요. 그런 것처럼 모두 부저라고 표시를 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지금 넣는 이산화염소 가스가 그 부저, 부저를 잡을 수 있는지, 확실하게 잡는지 또 다음 결과를 보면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어, 비오투를 다시, 다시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지금 집어넣은 비오투는 이제 통, 그 다음에 이산화염소 가스가 나오는 거, 나오는 양, 기존의 통에서 나오는 양하고 모두 조합을 한 거고, 첫 번째 넣은 것이, 아, 우리가 말하는 그냥, 그냥 벌통 크기, 선풍도 없고 소문도 없는 벌통 크기에서 실험한 걸 제가 제일 첫 번째로 넣었던 거고요. 자, 그러면서 두 번째 문제가 돼서 두 번째 집어넣은 게 그걸 감안해서, 아, 두 번째를 집어넣습니다. 두 번째 비오투를 집어넣고, 지금 오늘 넣은 것이 아마 거의 최종이다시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벌통 크기나 야네들 소문, 선풍의 영향을 고려를 해서 집어넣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요놈이, 요놈이 이번 실험의 마지막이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이제 저도 대형 벌통, 지금 대박 벌통에서 지금 벌 세력을 보고, 어, 일반 계상 벌통으로 지금 바꾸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내검을 하면서 바꾸는 거기 때문에, 어, 부저가 있는 거는 앞쪽에다가 부저라고 제가 기록을 하고, 어, 그 벌통은 여러분하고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꿀 많이 수확하시고요.